모니터 이십칠을 찾고 계신다면 이 LG IPS PC 모니터 이칠유사일일에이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십칠 인치 크기와 선명한 에프에이치디 해상도, 백이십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로 부드럽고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어 게임이나 업무 모두에 최적입니다.
Artlist I O.
IPS 패널로 색감이 뛰어나고 시야각이 넓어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함이 유지됩니다. 사용자들은 화질이 뛰어나고 화면이 커서 작업 효율이 높아졌다고 평가하며 배송이 빠르고 품질이 좋아 믿고 사용할 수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성비가 뛰어나 가격도 부담 없으며 눈이 편안한 설계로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다양한 게임 모드와 black stabilizer, 조준선 표시 기능이 있어 게이머에게도 최적입니다. 얇은 베젤과 가벼운 무게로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이동성까지 갖추어 사무용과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완벽한 제품입니다. 만족도 높은 구매 후기를 통해 품질과 성능이 뛰어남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